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의 성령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믿음의 분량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은 일을 시작하는 출발 신호와 같습니다. 따라서 무슨 일을 하든지 믿음이 없이 일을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우리가 믿음이 없는데도 막연하게 무언가 되겠지 하고 일을 시작하면 역경이 닥칠 때 쉽게 좌절하고 맙니다. 그러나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일을 시작했을 경우에는 어떤 역경이 닥쳐와도 그 역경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을 시작할 때는 반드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분량을 사람마다 각각 다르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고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믿음이 없어서 낭패당한 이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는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인도를 받아 사백삼십 년간이나 종살이를 하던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 크게 좌절했습니다. 앞에는 넘실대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왕 바로의 군대가 질풍같이 추격해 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두려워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기를 애굽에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조금도 요동하지 않고 백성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야훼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하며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으로 갈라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예, 모세가 믿음으로 지팡이를 내밀자 홍해가 양편으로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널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본 애굽 군인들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 홍해가 갈라진 길로 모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다시 손을 내밀자 양편으로 갈라졌던 홍해수가 다시 합쳐져 애굽 군대는 모두 물속에 수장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도 없이 남을 흉내내거나 무모하게 하나님을 시험하다가는 큰 낭패를 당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로 십칠 절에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할 때 말씀의 능력과 함께 많은 표적이 따랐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낫고 악귀도 쫓겨나갔습니다. 그런데 당시 스게바라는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이 이러한 바울의 역사를 보고 시험적으로 악귀 들린 자를 데려다가 놓고 귀신을 내어 쫓으려 했습니다. 그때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고 하며 그들 중 두 사람에게 뛰어올라 누르고 이기니 저희가 상처를 입고 벗은 몸으로 도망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분수를 뛰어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 마음속에 지나친 욕심이 있지 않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지나친 욕심은 믿음의 분수를 뛰어넘는 탐욕입니다. 탐욕으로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시며 남과 비교하여 탐욕으로 경쟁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탐욕이나 경쟁심에서 하지 말고 자신의 믿음의 분량에 맞게 성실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계적인 대문호 톨스토이가 쓴 단편 소설 중에는 탐욕 때문에 패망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주 땅이 많은 한 부자가 땅에 대해 몹시 욕심을 내는 어떤 사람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기 말뚝을 박아 둘 테니 내일 아침 출발해서 해가 지기 전에 이곳에 돌아오면 내가 밟고 온 땅을 모두 너에게 주마. 그러자 이 사람은 새벽 일찍 출발하여 지치는 줄도 모르고 있는 힘을 다해 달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많은 땅을 차지하려는 욕심 때문에 너무 멀리까지 달려간 그는 해질녘에야 출발 시간에 돌아왔지만은 그만 그 자리에서 피를 토하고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땅에 대한 욕심이 지나쳐 목숨까지 잃은 것입니다. 결국 그 시체를 묻은 땅은 육척도 되지 못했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믿음의 분수에 맞게 사는 지혜로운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분량을 충성되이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믿음의 분량은 일생 동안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주인으로부터 두 달란트 받은 종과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은 열심히 일하여 두 배로 남겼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이까지 한 달란트로 무엇을 한담하고 땅에 묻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주인으로부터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라는 꾸중을 듣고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에서 우리는 믿음의 분량이 점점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몸이 자라면 더 큰 옷으로 바꾸어 입듯이 우리가 믿음의 분량대로 열심히 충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자기 믿음이 적다고 불평하거나 묻어두면 그 있는 믿음마저도 빼앗기지만 작은 믿음이라도 감사하고 열심히 활용하면 마침내 산을 옮길 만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각기 다른 믿음의 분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분수를 뛰어넘어서도 안 되겠지만 받은 믿음을 묻어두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믿음까지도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을 잘 알고 그 믿음을 최대로 활용하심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주신 믿음을 알고 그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살고 생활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